네, 안녕하세요. 총알슛티비입니다. 오랜만에 주말에 점검을 안 해서 사냥다운 사냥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액트 파이브에 왔는데요. 오늘 할 컨텐츠는요, 지금 핫한 두 가지 빌드가 있는데요. 연속 확산 사격 빌드와 심연체 소환 빌드를 거의 동일한 조건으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쪼렙이고 많은 분들께 도움이 안 될 수는 있지만 어, 아직까지 게임이 초반이고 저처럼 천천히 하시는 분들이나 뭐 어느 정도 렙은 되시는데 아직 어떤 빌드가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그래도 뭐 보시고 어느 정도 참고는 하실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연속이랑 확산 사격, 이제 궁수 빌드를 보여드리자면은 동일한 비교가 되기 위해 사용한 전체로는 일반이며 스킬룬 또한 삼 링크 위주로 했습니다. 또 연결한 링크룬은 획득이 용이하고 대부분 많이 사용하는 링크룬을 세팅했어요. 조디악도 연속 확산 사격에 많이 사용하는 세팅이고 전문화는 그늘이에요. 심연체 소환 빌드도 마찬가지로 많이들 사용하는 투창 심연체 사용하고 있고요. 그 혹한의 룬기사 사용하고, 그리고 소환체 빌드에 필요한 스킬인 하수인 집결, 무리결속, 지목의 표식, 신성한 헌신, 냉기 갑옷을 사용한 세팅입니다. 네, 필드 사냥 비교 영상입니다. 동일한 사냥 장소고 몬스터 랩과 캐릭터 랩이 비슷한 사냥터예요. 참 그 저 두 가지 빌드 장비는 둘 다 비슷하게 구려요. 사실 유튜브에 어떤 빌드든 그 매핑하는 영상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분들은 보면 잠업을 그냥 툭툭 치면 다 녹는데 당연히 그 정도는 전혀 안 되고, 일단 둘 다 직접 해본 느낌은 어, 사실 필드는 어느 정도 기본만 갖춰 있으면 되기는 돼요. 그냥 뭘 하든 간에. 대신 궁사가 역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드는 편이고, 소환체 법사는 굉장히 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심심하면 죽는 소환체들 때문에 소환을 해야 되고, 또 헌신이나 집결 같은 스킬을 꾸준히 써야 돼서 생각보다 바빠요. 나중에 고렙되면 모르겠는데 결론은 둘 다 바빠요. 먼저 궁수가 보스를 잡는 영상입니다. 일단 보스 스킬을 계속 피하면서 틈틈이 딜을 넣어줘야 해요. 그러다가 딜을 넣음과 동시에 보스가 스킬을 써서 꼼짝없이 죽을 때도 많고요. 움직이는 시간에 간간히 세뇌를 바닥에 박아두지만 금방 없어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움직이는 동안 많은 딜 로스가 생겨서 보스를 잡을 때마다 꽤나 많은 부활 주문서를 사용해서 보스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대략 이런 방식으로 잡고 보스를 잡는데 걸리는 시간은 칠 분 정도입니다.
예, 이번엔 소환체 빌드 보스 사냥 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보스몹 주위를 깜짝거리면서 돌아다니면 돼요. 간간히 죽는 소환체 소환해 주시고 하수인 집결만 간간히 써서 모아주시면 돼요. 참 투창 심연체 빌드를 하면 보스 잡기가 편하다고 이야기는 들었는데, 아 이게 직접 해보니까 진짜 세상 편해. 보스 잡는 데는 제가 컨트롤이 좋지 않은데도 갑작스러운 큰 딜이 들어와서 한 번 누운 거 빼고는 보스를 잡아버렸어요. 보스 잡는데 걸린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정도예요. 개인적인 총평을 말씀드려보자면 빌드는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확연한 차이는 역시 보스전인데 투창 소환체 빌드가 보스전엔 압도적으로 편하고 효율적이에요. 걸리는 시간 또한 삼분의 일밖에 안 들어요. 그만큼 딜 로스가 적고 효율적인 빌드란 건 확실히 느껴져요. 사실 이 게임이 지금 뭐 업적 보상하며 셀 수 없는 버그, 그리고 핵까지 판치는 운영이 굉장히 개똥이에요. 그리고 점검도 너무 많아서 저랑 비슷한 직장인이나 시간이 자유롭지 못한 분들은 게임할 시간이 원체 없는데 수동 게임이라 퇴근해서 하려면 점검, 또 주말에 잠깐 짬나서 해보려면 점검, 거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도 궁수를 하면서 그나마 게임이 재밌어서 아직까지 하고 있는데요. 쪼렙이지만 요번에 실험을 하면서 투창 심연체 빌드로 leveling도 하고 다음 컨텐츠 준비도 살짝 하면서 느낀 건데, 이 빌드가 참 좋은 빌드는 맞아요 이게. 근데 이건 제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재미가 없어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 운영이 개똥인데 재미가 있어서 하고 있었는데 투창 심연체 빌드로 게임을 하니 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 이 게임이란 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효율도 효율인데 재미인 것 같아요. 재미.
저같이 그냥 게임은 많이 못하지만 뭐 천천히 하면서
재미를 위주로 하는 분들께는 음, 저는 심연체 소환 빌드보단 연속 확산 사격 빌드로 이제 손맛을 보시는 게 낫다는 이게 제 개인적인 총평입니다.
이거 말고도 할 만한 빌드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요, 오늘은 요 두 가지 빌드만 비교를 해봤고요. 앞으로 좀 더 많은 빌드를 비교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선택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총알슛티비였습니다.